예, 자막이 나오시는 분들은 저쪽, 우측 상단에 하얀색 점 3개가 있는데요. 저 점을 클릭하시면은 요 세 번째 자막이라고 나오는데 그것을 꺼주시면 됩니다. 이 바둑은 문민종 선수와 한이저우 선수의 바둑입니다. 자, 지금 이제 흑이 한 칸을 뛰었는데 여기서 이제 어디로 갈 거냐 이거죠. 여기서 어디로 갈 거냐. 자, 한 칸을 뛰었고, 자, 그러니까 이제 한이저우 선수가 헤딩을 했습니다. 헤딩을 했는데 늘어서 이제 흑돌들을 전부 공격 가겠다 이거죠. 이거는. 자, 늘어서 이제 공격을 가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거 두면은 뭐 여기를 가려고 하는지 뭐 이렇게 가려고 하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 이거 두면 있고요. 요거 두면 젖히고 이거 두면 끊고 요렇게 돼서 이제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는 문민종 선수가 진짜 문펀치인데요. 문펀치. 야, 그거를 호구 쳐버립니까? 거기를? 그쪽을 호구 쳐버리나요? 와, 짱입니다, 진짜. 문민종 다 잡으러 갑니까? 지금 한이저우 선수 대마를 밀면은 날일자로 이렇게 가겠다 이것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걸 밀면은 이건 뭐 젖혀서 잡으러 가겠다 이건데, 음? 자, 일단 백이 차분히 하나 밀어 두었고요. 자, 밀고, 그러니까 이제 흑이 가만히 찔렀습니다. 여기서는 뭐 백이 둔다 그러면 이걸 이제 막는 건데, 아니면 뭐 중앙으로 그냥 뭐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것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예, 일단 막고, 그렇다고 하면은 흑이 이걸 끊고요. 요거 단수 치면 이제 늘어서 백돌이 잡히죠. 그래서 이제 한이저우 선수가 빠꾸를 해야 되는데 이제 두텁게 처리하겠다 이거예요. 뭐 이거 두면은 이런 식으로 나가가지고, 예, 한이저우, 예, 이거는 호구 친 거는 이 어디죠? 좌악의 흑돌을 조금이라도 압박을 하겠다. 어차피 이, 예, 위쪽의 흑돌은 살아있는 돌 아니냐 이거고요. 자, 백이 얘니까 이제 단수 치고 한 칸을 뛰었습니다. 차분히 한 칸을 뛰었는데, 그렇다고 하면 백이 이제 뭐 날일자로 두는 게 가장 좋아 보이고요. 그럼 이제 이거 두면은 자, 한 칸을 뛰어서 지금, 예, 문민종 선수가 한이저우 선수의 이 돌들을 압박을 갔습니다. 압박을 갔어요. 한 칸 뛰어서. 야, 여기서 이제 어디를 두느냐 이건데, 예, 여기서 어디를 두느냐. 야, 아니 이거 배째라고 여기를 두나요? 야, 이거 문민종을 너무, 소위 말해서 진짜 문민종을 너무 호구로 보고 두는데, 예, 날일자로 가니까 이거 한 방 안 날라갑니까 이렇게? 야, 이거 가면 백이 위태위태 할 것 같은데? 이거 한 방 안 가나요?
예, 날일자 한 방 날랐습니다. 붙이면 젖히고 늘면은 꾹꾹꾹 이거 다 늘어 밀어붙이겠다 이건데, 그 다음에 뭐 흑이 여기 한 방 날리면은 우변이 엄청 좋아지거든요. 아, 또 곧죠. 그렇게 목숨만 살려달라고 애걸복걸 하는 건가요? 이건 한이저우. 예, 갑자기 너무 약한 수. 예, 나릴자로 갈 때 이 기세는 어디로 갔는지. 예, 이렇게 가버립니까? 자, 한 칸 뛰었고. 자, 그럼 이제 막으면은 뭐 이렇게 협공을 하겠다 이거거든요. 자, 일단 백이 틀어 막았고, 이 다음에 이제 흑이 어떻게 어디로 가느냐 이건데, 자, 바짝 오고 붙이고 이렇게 흑이 두면은 백이 이런 식으로 뭐 두겠다 이거죠. 이렇게 두겠다. 자, 일단 백이 슬며시 하나 붙였습니다. 붙였는데, 자, 오, 문민종, 이거는 조금이라도 크게 잡겠다 이거죠. 조금이라도 내가 활용당하지 않겠다. 이거 두면은 있고요. 뭐 붙이면 젖히고 이렇게 두면은 이건데, 자, 박치기하고 젖히면 이제 헤딩하고 이거, 예, 이렇게 과연 이 바둑이 어떻게 흘러갈지 정말 아슬아슬합니다. 예, 백이 젖혔고 흑이 헤딩했고요. 막으면 젖히고 뭐 단수치고 막으면 이런 식으로 이제 끊어간다 이건데, 자, 박치기 들어갔습니다. 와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도 뵙고 오늘도 뵙는데, 와우, 예, 문민종 선수가 진짜 와우 한방 터트려줬으면 좋겠네요. 지금 아래쪽으로 이제 하나 젖혔는데, 지금 이 우상귀가 몇 집이 되느냐, 이것이 이 바둑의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이저우 선수가 이제 겁이 없이 지금 들여다봤어요. 찌르고 나오면 밀고 요거 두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겠다 이건데, 과연 아니면 여기서 젖히나요? 아, 이거 두면 이제 여기를 차단하겠다 이건데, 끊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굉장히 크게 위태위태한데 지금 뭐 이어야죠. 어차피 이으면 백이 붙이면 흑이 이거 한 점 잡고 살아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잔뜩 보태준 겁니다. 그래서 이으면 이제 박치기를 해야 되고, 일단 젖혔는데, 자, 끊고 단수 치면 있고요. 또 단수 치는 거. 요걸 두면 이제 손을 빼고, 백이 지금 이렇게 두면은 문민종 선수는 여기 끊어서 한 점을 잡는 게 남아있다 이것입니다. 자, 백이 단수 치면 나가고요. 자, 또 단수 치면은 여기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가느냐 이건데, 단수 치고 따내고, 이 백화 흑 한 점을 따내느냐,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어깨 짚어가는 거? 이거 두면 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거를 갑니까? 한이저우. 한이저우 선수가 그래도 좀 중국에서 펀치로 소문난 선수지 않습니까? 아, 날일자 여덟 열집, 여덟 열집, 14, 16, 18, 20, 30, 30, 30여 집 되는데, 30여 집. 자, 그렇다면은, 아, 문민종 선수는 아주 차분하게 날일자 두고요. 아, 백이 또 그쪽으로 오나? 이쪽으로 이렇게 날라옵니까? 이 굿자 두면 이제 흑이 눈목자 정도 하나 지켜두면 이거 충분하죠. 눈목자. 눈목자면 이제 충분한데, 붙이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젖히면 늘고 이거 두면 뭐 이런 건데, 과연 여기서 어떻게 갈지. 자, 이제 백이 붙이고 흑이 늘었고요. 만약 끝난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백이 뚫어버리니까 이거 문민종 선수가 이거는 아니다. 이건 아니다. 그러고 이제 옆으로 늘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제 이 우변에서 먹느냐 먹히느냐의 싸움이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자, 백이 있고 흑이 뚫었고요. 흑이 뚫었습니다. 나가면 뚫고 헤딩하면 이거 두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음? 아, 이거를 붙이나요? 아, 이게 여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여기가 이렇게 뚫리면은 이거 백의, 이거는 백이 좋긴 하지만 젖히고 이으면은 백대마가 걸린다 이거예요. 아, 이거는 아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붙였고요. 야, 이건 정말 정말 재미가 있을 것 같은데. 저 붙이고 그럼 자, 흑이 헤딩슛 한 방 날렸고요. 헤딩 한 방 날렸습니다. 흑이. 자, 헤딩을 한 방 날리고 이 다음에 어떻게 가느냐 요건데, 자, 찌르니까 콱 끊었습니다. 늘면 이걸 뭐 백이 이런 거 두면 이제 단수 치고 찝어가지고 요거는 백 두 점이 깔끔하게 날아가죠. 그래서 이제 백이 빠꾸를 했는데, 빠꾸 했는데, 자, 일단 집으로는 흑이 무지하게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이거 잘하면은 문민종 선수가 뭐 백 살려줘도 이길 것 같은데 이거는 역시 문민종 선수가 바둑을 두니까 물밀듯이 들어오십니다. 물밀듯이 들어오셔요. 이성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건강해야. 예, 감사합니다. 이성학님. 아, 안 그래도 예, 어제 사촌 동생도 그 말을 하더라고요. 오빠, 예, 건강 관리 잘 하라고. 예, 그래서 똑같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2, 4, 6, 8, 10, 18, 19, 20, 3, 3, 3, 3, 3, 8, 3, 9, 40, 45, 48, 100집이 48인데, 이걸 막으면, 아, 그쪽으로 미나요? 그럼 젖히고 이걸 늘고 뚫어버리는데, 그 다음에 이거 두고 이렇게 이제 이것도 있거든요. 그쵸. 한이저우 선수. 이거를 젖혀서 잡으러 가는 게 있다? 이겁니까? 야, 한이저우 선수 뒷발차기를 하나요? 뒤돌려차기를 합니까? 야, 이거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예, 공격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이 젖혀가면 이 백도 걸리기 때문에 요거는 수상전이 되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야, 숨막히는 지금 이 상황. 숨막히는 지금 이 상황. 예, 문민종 먹느냐 먹히느냐 지금 수상전입니다. 야, 이거는 한이저우 선수가 그래도 뒷발차기를 하네요. 자, 지금 생각도 생각보다 안, 시간도 안 쓰고 지금 이거를 바로 두지 않으면 흑이 여기 단수 쳐가지고 이 선수로 살아버린다 이거야. 지금 끊고 이렇게 두는 게 있는데 백이 지금은 흑이 단수 치면 이런 거 두고요. 끊으면은 요거 요렇게 잡으러 가려는 거예요. 이렇게. 야, 이거 독사같이. 독사권법 들어봤냐 이거죠. 여기서 느는 것도 있는데 늘면은 이게 성립된 입니다. 단수 치고 끊는 게. 이거는 큰일인데. 이거 문민종 뭡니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문민종 선수 과연 어떻게 될지? 자, 백이 늘었고. 자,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이건데. 글쎄요. 예, 이거는, 이거 만만치 않아졌습니다. 백이 지금 이제 이거를 받느냐, 받고 수상전을 하느냐. 이거 다 잡으러 왔습니다. 이건 뭐 털도 안 뽑고 먹겠다 이건데, 따내면 있고, 요거 두면 이렇게 두고요. 뭐 붙이면 맞고, 이런 걸 가는 게 있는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오늘 봐도 정말 아슬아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끊었어요, 지금. 이 흑은 자체로는 이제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뭐 거의 지금 자체로는 대책이 없는데, 자체로는 대책이 없습니다. 그런데 뭐를 하려는 거냐? 이 중앙 백돌과 한판 싸우겠다 이거죠. 자, 있고, 어우, 순식간에 진행이 되네요. 투탁, 예, 투탁탁 깁니다. 이쪽은 그냥 투다닥이에요. 있고, 지금 이거 뒀는데, 자, 문민종 선수 일단 자체로는 못 살아요. 있고 이거 두면 단수 쳐서 이렇게 되는데, 자, 어떻게 될지. 백이 이었고요. 유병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머리 빡빡 깎고 싶네요. 머리 빡빡 깎으면 시원할 것 같아가지고 저도 머리 빡빡 깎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좀 이 헤어스타일이 어울린다고 해서, 자, 일단 백이 날일자로 이렇게 뛰었고요.
예, 사촌 동생은 조금 머리가 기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예, 머리 길러가지고, 딱 여기 머리 이제 좀 그 승무원답게 이렇게 촥 올리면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예, 아주 그냥 편하게 오죠. 예. 자, 일단 한 칸 뛰었고, 자, 그리고 들여다보고 이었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백이 못 살았으니까 전체를 수상전 가겠다. 아, 그쵸. 이거 두고 설마 찝는 게 되나? 단수 치면 끊고요. 이게 됩니까, 설마? 요거 두면 이거 두고, 아, 흑이 이건 해놔야 돼요. 요거 됩니까? 어? 야, 문민종의 카운터 펀치 들어가나요? 야, 이거 하면은 지금 백이 잡으러 갔다 도로 잡히게 되면 이건 한 방에 그냥 아웃인데, 한 방에 아웃인데, 과연 문민종과 한이저우 과연 어떻게 될 거냐? 야, 이거 재밌습니다. 자, 지금 붙이고 차단했고, 문민종. 예, 아, 이제 아주, 그쵸? 차분해지고 있어요. 차분하게 두고 있습니다. 자, 단수를 쳤는데, 있고, 흑이 박치기 한번 했죠. 헤딩 한번 날려갔습니다. 헤딩 한번 날렸어. 자, 헤딩 한번 날리는데, 아, 하루에 한 끼는 갈비탕 한 그릇, 갈비탕. 집 앞에 갈비탕 진짜 잘하는 집이 있는데, 아, 갈비탕이 근데 비싸잖아요, 요새. 참 물가가 많이 올라서. 어? 아니, 여기서 빠꾸를 합니까? 아니, 한이저우 저게 말이 돼? 이걸 다 잡으러 왔다 빠꾸를 한다고요? 야, 문민종한테 쫄아서 빠꾸를 해버립니까? 이거 자신 없다 이거죠. 수읽기로 가면은 내가 문민종을 이길 수가 없다 이겁니다. 야, 빠꾸했어요 지금. 야, 이 바람 난리 났는데? 자, 박치기하고 그럼 막느냐, 어? 그거를 막아버립니까? 고기를 막아요. 고기를 막으면은 올라오면 그냥 이렇게 이어버리고, 아니면은 단수치고 뭐 요거 두고, 자, 찔렀습니다. 찌르는데 요거 박치기 하면 단수 치고, 단수를 치고, 이렇게 날라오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오잉? 아, 그냥 위로 늘었어요. 지금 위로 늘어버렸다 이건데, 자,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느냐 이건데, 아, 백이 그걸 밀고 거기를 밀어버린다?
그거를 밀어서 이제 살겠다 이건데, 문민종 선수 보고 이런 거 이제 받아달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열, 스물, 스물다섯, 스물일곱. 야, 이러면서 이거를 버리고 개가로 가겠다는 이 천재적인 발상. 야, 이거 진짜 인내심이, 저 같으면 진짜 바둑알 던졌습니다. 던졌어요. 와, 인내심이. 아니, 그렇다고 하면 아까 백이 엄청 좋았던 거네요. 아니, 지금 이거를 근데 놓고 따, 아니죠. 놓고 따니까 별게 아니라고 해도 한 10집 손해봤는데, 여기를 깨서 그래도 균형이 맞다 이건가? 야, 근데 인내심이 일단 대단합니다. 자, 날일자로 이제 짚어갔는데, 그럼 밀면은 여길 늘고요. 이렇게 흑이 잡으러 갑니까? 야, 진짜 아슬아슬하죠? 예, 숨 막힙니다. 아, 순댓국, 예, 순댓국, 예. 자, 일단 흑이 밀고, 자, 그러면은 백이 늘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이거 두면 이거 두고 치고 요거 두고 이렇게. 자, 일단 흑이 단수 치고 밀었는데, 야, 이거는 한이저우 때렸습니다. 아, 문민종 선수가 잡으러 가진 않네요. 잡으러 가진 않는다. 야, 지금 일단 바둑이, 예, 미세합니다. 예, 흑이 좋을 게 없네. 이걸 안 막나? 이거 막으면 이제 여기 붙이는 거. 예, 바둑이 어떻게 흘러갈지. 예, 일단 지금 흑이 좀 약간 문민종 선수가 이제 이득을 봐야 되는데요. 어디를 뜯어먹느냐 이거죠. 흑이 어디를 뜯어먹을 거냐. 어? 아, 그거를 받아야 됩니까? 아, 그건 내가 예상하지 못했는데. 야, 한이저우 이렇게 냉정한 사람이었어? 이거를 받아야 됩니까? 손 빼면 이거 두고 날일자로 달리면은, 아닌데 이건 따내는 게 있으니까 안 받아도 되는데, 그거를 까지 받아야 되나요? 자, 일단 붙였는데, 아, 이 붙인 거. 아, 이 붙인 거. 아, 이게 뭡니까? 야, 이 붙인 거. 요거 두면은 있고요. 이거 두면은, 아, 이게 있어. 나가면 위로 올라오고요. 끊으면은, 이거, 아, 이게 있어. 이건 진짜 예상하지 못한 좋은 수입니다. 지금 끼우면 단수치고요. 이으면 틀어막아서, 아, 이거는 흑 석점이 잡히게 되는데, 이건 큰일입니다. 아니, 문민종 선수가, 아니, 이거는 그냥, 뭐야, 이거 하나 해뒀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아, 이게 마우스 미스인가요? 아니, 여기는 지금 둘 필요가 없거든요, 흑이. 그냥 따내고 이거 두고, 이거 두면은 그만인데, 이거 두면은 따내가지고, 이거는 여기 거의 선수라고 보면은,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흑이 따내면 백이 받아야 되니까 요 붙이고 이렇게 넘어가는 게 있거든요. 이거면은 지금 이렇게 되면은 계산 한번 해보면은 6, 7, 9, 10, 15, 20, 25, 30, 3, 2, 3, 4, 3, 6, 3, 8, 40, 4, 2, 4, 4, 4, 5, 48, 58, 59, 60, 66, 5, 10, 12, 14, 16, 18, 20, 28. 이거는 한 8집, 36, 40. 아, 이거는 반집 승부인데? 흑이 이거는 괜찮거든요. 아, 문민종 선수가 이게 마우스 미스예요. 마우스 미스. 여기는 전혀 둘 곳이 아니거든요. 아, 이 마우스 미스 당하니까, 야, 이 마우스 미스를 해가지고 이게 여기를 당해가지고 지금 문민종 선수가 기권을 했습니다. 아, 이게 뭔가요?